안녕하세요, 정점장입니다. 오늘은 포터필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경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. IMS가 있고 VST가 있어요. IMS는 추출을 모아주고 타공이 VST보다 적어 저항을 많이 받아서 중강배전, 강배전의 원두를 사용할 때 좋다. 중강배전, 강배전 원두는 분쇄도가 얇으면 얇을수록 쓴맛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분쇄도를 굵게 가져가는 편이니 굵은 분쇄도는 추출이 빨라지니 IMS 바스켓으로 저항값을 올려서 추출을 안정적이게 할 수 있다. VST는 IMS보다 타공 숫자가 커서 저항값이 낮아서 추출이 빨라집니다. 바스켓 자체가 추출이 빨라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약배전, 중약배전 원두에 사용하면 좋습니다. 약배전, 중약배전 같은 경우 원두의 밀도가 높아서 추출하는데 잘 되지 않고 방해가 됩니다. 그래서 중약, 약배전은 얇은 분쇄도를 해야지 추출 면적이 많아져서 충분한 추출하는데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분쇄도가 얇으면 추출이 굉장히 늦어지겠죠. 그때 사용하는 게 VST입니다. VST는 타공이 많아서 저항값이 낮기 때문에 추출이 빨라집니다. 이런 틀 같은 건 있지만 꼭 그렇게 사용할 필요는 없고, 나는 IMS에서 약배전 원두를 사용하고 싶어, VST에도 강배전 원두를 사용하고 싶어, 그래도 상관없습니다. 본인이 맛있게 추출할 수 있다면 뭐든지 다 그렇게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